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어마무시한 가성비와 관리 상태까지 말도 안 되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공간성, 거기에 이 차량에 들어간 엔진이 바로 그 유명한 실키식스 직렬 육 기통 엔진을 탑재한 오지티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엔진 쪽에 대한 경정비, 그리고 특히나 이 오지티 차량에 제일 걱정하실 만한 뒤쪽에 있는 에어 서스펜션까지 한 달 전에 교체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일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비엠더블유의 오지티 오 그란투리스모 삼오 아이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엔진 쪽에 대한 경정비와 함께 제일 걱정하실 만한 이 에어 서스펜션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정비를 끝내놨기 때문에 정말 더 이상 걱정 없을 만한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정말 칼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이렇게 추운데도 이렇게 외부에 나와서 찍는 이유가 진짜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일단 전면부로 보셨을 때 라이트 컨디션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앞에 kidney 그릴과 함께 지금 전면부의 전방감지 센서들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외관 컨디션은 신차급이에요. 어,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약간의 살짝 gunmetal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데 되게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일단은 확실히 이 체형, 풍채가 크죠. 정말 그만큼 실내 공간도 넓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위쪽에는 이렇게 또 네, 가로에 툴 바까지 들어가 있고 그 위로는 또 스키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지티 차량답게 이렇게 frameless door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외관 컨디션이 일단 상당히 깔끔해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그리고 뒤에 휠도 동일하게 gunmetal로 들어가 있는데 어, 뒤에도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동일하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후면부로 보셨을 때 뒤에 트렁크, 오지티는 트렁크 방식이 두 개죠. 일단은 요 가운데를 열 수 있는 요 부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를 열 수 있는 네, 요 부분으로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일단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면 전차주분이 일단 이렇게 에어 클리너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셨던 게 있어요. 그래서 경정비하면서 관리하면서 타셨던 차량이고요. 공간성 확실히 좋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도 모두 다 들어가고요. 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 지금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도 너무 깔끔해요. 컨디션 확실히 좋고요. 시트 보시면 시트도 지금 컨디션 정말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로 개방감도 한층 살린 모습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탑재되어져 있고요. 글로브박스 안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그리고 핸들하고 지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도, 네, 측면에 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around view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백칠십 도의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삼 단으로 들어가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전자식 기어 노브, 왼쪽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그리고 view 버튼과 함께 오토 홀드 기능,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기능, iDrive jogger 시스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과 함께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만 육천칠백육십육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고요. 위에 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 보셨는데요. 앞자리 공간에 옵션들도 충분하게 들어가 있지만 오지티 차량은 뒷자리 공간이 정말 넓게 빠진 차량입니다. 뒤로 한번 직접 넘어가 볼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칠 시리즈를 베이스로 만든 차량답게 어마어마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무릎 공간, 머리 공간이 충분하고요. 확실히 이 뒤에 시트 포지션도 조금 누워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포지션을 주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말도 안 됩니다. 정말 깔끔하면서 뒷자리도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진짜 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이 금액대 최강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자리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표였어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직렬 육 기통 실키식스 엔진이에요. 정말 부드럽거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누구나 인정하는 명엔진 중에 하나죠. 바로 실키식스 직렬 육 기통의 엔진으로 들어가 있고요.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우면서 파워풀한 출력까지 보여주는 이 오지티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릴게요. 이천십일 년식 모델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오지티 중에 삼천 씨씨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오삼오 아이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지티 차량 걱정할 만한 부분도 몇 가지 있죠. 엔진 쪽도 정비를 끝내놨고요. 특히 뒤쪽에 있는 에어 서스펜션에 컴프레서까지 모두 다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안전하게 타실 만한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구백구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디션은 진짜 일 등이에요. 이 금액대 이만한 컨디션 나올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 연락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 유튜브, 타 사이트도 보신 차량들도 동일 금액에 진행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량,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